환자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데
음.
만약에 온도를 측정했는데 너무 고열이 난다 싶으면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요. 그냥 미열 정도면은 노란색, 정상의 범위면 초록색의 불이 들어오는 걸로 설계를 했습니다.
지금, 지금 미열이네? 다시 따, 뜨거운 물에 넣어보세요.
지금은 미열이고요.
어.
다시 넣어보면
이쪽 거리가 사십 센티미터 안으로 아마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고열이
어.
일단은요, 이 제품 이름은요, 자식기이고요. 이제 자동으로 식물을 길러주는 이제 기계인데, 이제 식물에 대한 기르는 조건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제 온도랑 이제 습도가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대부분의 식물이 온도가 이십 도 이상 그리고 습도가 팔십 퍼센트 이하일 때 가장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온도 센서와 티엠투 센서를 이용해가지고 요거 온도와 습도를 측정합니다. 그런데 온도가 이십 도 이하거나 습도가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는 이게 소리가 울려가지고 너가 빨리 이걸 조정해줘라 라고 이제 알려주는 기계입니다.
알겠습니다.
정의가 뭐죠? 일단은 그 어떤 점을 찍고 걔가 회전을 할 때 그거의 X 방향 성분 아니면 Y 성분 방향을 뽑아서 그거를 세타 축에다가 그리면은 그게 삼각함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현실에서 적용시키기 위해서 이 원판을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면서 이 가운데 기둥을 하나 뽑았고요. 요거의 X축 방향 성분만 뽑아서 그, 그, 그려주면은 그게 곧 삼각함수 사인 아니면 코사인의 형태가 되는 거고, 그걸 위해서는 한쪽 성분만 뽑아야 되니까 그 기둥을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기둥의 세로 방향 구멍을 뚫어서 요 기둥 요 가운데 가로 기둥이 지나갈 수 있도록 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에 수평 성분만 뽑아야 되니까 수직 방향 운동을 억제를, 해, 억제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위아래에다가 뭐 지지대 같은 걸 이렇게 달아가지고 수직 방향 운동을 억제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를 그려보면은
이게 우리 미래 것이었나 봐.
삼각함수가 그려진데 이제.
응.
얘 이름이 시나모롤 엑스인데
응. 시나모롤 닮았어, 진짜.
여기 시나모롤 닮은 얼굴이고 얘가 여기에 온도랑 습도랑 피에이치를 측정해 주는데 피에이치 측정하는 센서가 비싸서 그냥 조이스틱으로 임의로 이렇게 색깔 나오게
아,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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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그래서 이거 뭐 하는 건데요?
이걸로 약간 스마트팜이나 식품 발효 이런 데에서.
음, 알겠습니다.
실험실에서 이제 유해가스가 발, 발생하는데 그거 모를 수 있잖아요.
음.
그럼 굉장히 위험하니까 이걸로 이제 유해가스 측정한 건데 이거는 이제 알코올 증기를 측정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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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여기 사십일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백은 넘어가면 위험해져서 이백 넘어가면 삐 소리 납니다.
음. 지금 왜 사십이야? 알코올.
안전하니까 여기는.
아, 사십이 안전 범위 값인 거야?
예, 이백을 넘으면 삐 소리 납니다. 여기.
이거는요, 키면요, 그 온도랑 습도가 뜨고요.
음, 음, 음,
이제 건축 현장에서요, 위험한 걸요, 방지하는 거예요.
음. 어. 이거 뭐 위험한 일이 생기면은 막 울려요?
네.
아, 진짜? 뭐 어떤 소리나?
불, 불 나면 울리고요.
어.
네, 뭐 그런 거 있어요.
알겠어.
게임이냐면은 이게 리액션 게임이랑 메모리 게임이 있는데 이 리액션 게임은 뭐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 방향에 맞춰서 이 색깔에 맞춰서 여기 조이스틱마다 방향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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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번 해보자.
방향에 따라 움직이면 되는데 시작을 해보면은 그래서 빨간색이 하면 빨간색 움직이고 파란색이니까 파란색으로 또 움직여주고 녹색이니까 녹색으로 움직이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하, 하는 건데 이게 점점 허용되는 시간이 짧아져요.
아, 한번 해보자. 한번 해, 보여줘. 해주는, 하는 거 보여줘. 어, 어, 어. 아, 리액션 게임. 오케이. 아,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실수를 하게 되면은 끝나거든요.
음, 메모리 게임은.
메모리 게임은 이제 불빛이 나오는 방향을 외워야 되는데 그냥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해주고 다음에 두 번 빨간색 두 번 했죠.
음,
그러면 빨간색 두 번 해주고
음, 음,
이거는 빨간색, 빨간색, 노란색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 외워야 하는 개수가 늘어나는 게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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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단까지 있나요?
이게 아마 백 단계까지 있는데.
어, 만약에 손 빼봐. 손 빼면 어떻게 돼? 아무것도 안 떠?
제가 지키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아, 나, 내가, 내가 지키고.
사이로 가면은 그런 것 같아요.
아, 오, 신기해.
여기 이게 초음파 센서라는 거고 이게 온습도 측정 센서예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댔을 때 초음파 센서가 인식을 해서 이게 인식이 되는 거고, 이 온습도 센서가 여기 온도랑 습도를 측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댔을 때 막 온도 습도가 일정 이상이다. 그러면 이제 손을 씻으라고 권고하고, 뭐 추가적으로 막 이런데 손 세정제 같은 걸 놔둬도 좋겠죠.
어, 그 직접 해봐. 만져봐봐. 돼? 측정돼?
네.
너 손 씻어야 되는 거야, 지금?
저.
<laughs> 지금 손 씻으래? 어, 설명해 주세요.
저희가 만든 장치를, 장치가 이제 시각장애인들이 앞을 장애물을 피하기 어려워서 그걸 살짝 도움을 주고 싶어서 만든 기계고요. 이제 앞, 앞에 장치가 있으면 이제 이 앞에 있는 센서가 그 장치를 인식해서 자, 장애물을 인식해서 소리가 나게 만들었고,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이거는 공사장 같은 곳에서 이 앞에 있는 소리가 센서 소리가 멈, 묻히기 때문에 이 소리를 안, 못 듣는 대신 이 앞, 이게 장치가 움직이면서 그 청각으로는 안 되지만 촉각으로 알 수 있게 만들었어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줘.
어.
네. 이 앞에 있는 센서가 그러면 소리가 나고 나면서 요게 움직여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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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하면은
이게 뭐를 인지하는 거야?
여기 초음파 센서에서 손 이런 거리 같은 걸 인지하면은 네, 거리값이 했다가 잠깐 멈췄다가 들어 올리면서 스텝 모터 여기 작동하다가 멈추는데
어. 아, 거리 값이 떠. 음.
경우에 아, 지금 너무 가깝습니다 하면서 이게 스텝 모터 여기가 작동을 하면서 들어 올려주는 형식, 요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